그분이 오늘 이제 증인으로 이제 출석을 하셔서 증언을 하셨는데, 특검 측이 대통령님에 대하여 없는 사실을 진술하면 당신에 대한 처벌을 감면해주겠다라는 진술 회유 정황에 대해서 증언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신문을 했어요. 있었던 사실관계에 대해서 진술을 해달라라는 걸 회유한 거냐, 아니면 없는 사실을 만들어내서 증언하게 한 거냐라고 물었더니 자기는 모르는 사실, 자기와 상관없는 사실을 불러줬다. 부르는 사실을 사실대로 진술을 해주면 당신의 어떤 지금 재판받고 있는 것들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솔직히 거부하기 어려운 제안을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누구누구는 다 했는데 다 넘어갔는데 왜 당신만 제안을 받지 않느냐라고 이제 특검 측이 회유를 했다라고 해요. 사실 언론에 이제 announce가 된 거는 여인형 전 사령관과 이제 그 노상원 씨에 대해서 plea bargaining이 있었다, plea bargaining 제안이 있었다라고만 기사가 됐고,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그 누구누구는 다 넘어갔는데 그 누구누구가 누구냐라고 했더니 이제 말씀은 하지 않으세요. 그렇지만 상당히 많은 수의 군인들이 다 넘어갔다라고 이제 진술을 했어요. 그 plea bargaining 제안에 대해서 거절을 했고, 그때 뭐 왜 당신만 이 plea bargaining 제안을 거절하냐라는 특검 측에 수차례 제안이 있었다고 해요. 이 plea bargaining 제도가 도입이 된 것은 9월 26일이에요. 특검법이 개정이 돼서 개정 특검법이 시행이 된 것은 9월 26일입니다. 근데 특검 측이 노상원과 여인형 사령관에 대해서 plea bargaining 제안했다는 것은 9월 16일 날 기사가 떴어요. 그때는 국무회의를 통과하기도 전이에요. 지금 이제 특검이 이 계엄의 국무회의에 대해서도 굉장히 시비를 삼고 있잖아요. 근데 이 개정 특검법에 있어서 국무회의를 통과하기도 전에 이런 plea bargaining을 제안하는 것을 기사화할 정도로 너무나 당당하게 버젓이 위법을 저지르고 있었던 거죠. plea bargaining이라는 제도 자체가 특검법이 규정이 된 것도 저희는 위헌을 다투고 있어요. 규정이 된 것도 위헌을 다투고 있는데 규정이 돼서 법이 시행되기도 전에 특검은 버젓이 이런 위법을 자행하고 있었던 거죠. 심지어 없었던 사실을 작출해서 특검이 불러주는 대로 진술을 해주면 너의 죄를 사해주겠다, 이런 짓을 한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노상원 씨는 지금 내란 주요 임무 종사 혐의랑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재판을 받고 있어요. 받고 있는 것 외에 내란 목적 살인 예비 음모, 그다음에 외환, 일반 이적 이런 것들로 이제 조사를 하면서 처음에는 참고인으로, 피의자가 아니라 참고인으로 불러서 조사를 했다고 해요. 라포를 형성하면서. 근데 이제 좋은 말로 들어서 이제 plea bargaining이 안 되니까 그 대통령님이나 김용현 장관에 대한 어떤 특검이 원하는 진술을 해주지 않으니까 피의자로 전환을 했다고 해요. 황당하죠? 피의자로 전환을 하면서 계속해서 plea bargaining 시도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결국 대통령님에 대해서 외환, 적국과 통모하여 뭐 어떤 짓을 했다라는 외환 혐의에 대해서는 기소를 하지 못하였고, 지금 결국은 일반 이적죄로 기소가 됐어요. 일반 이적죄로 기소를 하면서 지금 이제 대통령님, 그다음에 김용현 장관, 여인형 사령관에 대해서는 이제 일반 이적 혐의로, 그러고서 이제 노상원 씨에 대해서는 아직 사건을 쥐고 있는 거죠. 그래서 노상원 씨는 굉장히 증언을 하기를 두려워했어요. 내가 여기서 말하기 굉장히 파장이 클 거기 때문에 증언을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제가 여기서 증언을 해주셔야 함부로 기소를 못할 것 아니냐, 증언해 주시라라고 했는데도 당신께서 증언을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자기한테 불이익을 미칠 거기 때문에 말을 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더라고요.